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틀포레스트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관심 많은 시골집 가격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주말농장 고구마 모종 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팔십 평 대지에 이십 평 정도 빈집 집값은 보통 이에서 삼천만원, 별채가 있다면 하나당 오백만원, 그리고 대지는 입지나 지역에 따라 매우 다르지만 보통 평당 이에서 삼십만원 정도예요. 그래서 시골집 매매할 때 대지와 본채 그리고 별채까지 대략 사에서 육천만원 정도는 생각하셔야 돼요. 다만 여기에는 부동산 복비와 각종 세금 그리고 마을 발전기금 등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이라 그 이상 보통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대체로 시골집이 삼십 년 이상 정도로 낡았다면 건물값은 인정 안하고 땅값만 인정되는 것이 통상적이라 이 부분도 감안하셔서 시골집을 보시면 돼요. 다만 조심해야 할 점은 맹지에 있는 시골집이에요. 차가 들어오지 못하는 맹지의 시골집은 요즘같이 차가 없으면 살기 힘든 시골에서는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물론 일반 도로에 접한 땅보다 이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 저렴하지만 맹지는 법적으로 접도구역, 즉 도로가 접해 있지 않아 건물 신축 허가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철거 후 신축은 불가능하고 뼈대는 놔두고 리모델링으로 해야 돼요. 또한 개축을 한다 해도 화재로 인한 멸실 등의 사유가 명확해야 하니 맹지에 있는 시골집을 구매하는 것은 절대 하지 마세요. 또 알고 있어야 하는 부분은 시골집은 단열이나 구조물의 안전 그리고 시설의 노후로 리모델링을 반드시 해야 하는데 보통 평당 이에서 삼백만원 정도라 이십 평 기준 최소 사에서 육천만원 정도가 들어가요. 물론 슬레이트 지붕을 철거하거나 폐기물이 너무 많다면 추가 비용이 더 발생될 수도 있고요. 결국 시골집 매수자는 신축을 하거나 인테리어로 수천만 원 이상의 추가 비용이 들어가야 하는 부담이 있어 매수자는 땅값만 주고 저렴하게 매매하려는 게 일반적이에요. 하지만 집주인인 매도자에게 시골집은 그들의 추억이 깃든 곳이고 생활하는 데 큰 지장은 없다 생각하여 매수자와 매도자의 현실 가격 차이가 늘 크다고 해요.
다만 시골 집주인들은 농촌의 미래가 어둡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앞으로 십 년 뒤 인구 절벽으로 마을에 사람이 아무도 안 살 수 있고, 또한 집주인들이 이런 빈집, 시골집 폐가를 계속 방치하면 빈집세 오백만 원에 이행 강제금도 부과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야 해요. 결국 늦고 늦어 이 시골집을 아무도 안 산다면 결국 집주인은 약 일에서 이천만 원 정도 들여 시골집을 철거하고 공터로 만들어 야적장이나 폐기물 매립지 용도로밖에 팔 수 없는 비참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기도 하고요. 한국보다 더 큰 빈집 문제를 겪고 있는 일본은 빈 시골집을 영원으로 판매해도 안 팔려서 오히려 집주인이 세금이나 관리비 때문에 오히려 빈집을 사는 사람에게 돈을 얹어주고 파는 경우도 있다고도 해요. 그래서 일본의 사례를 참고하여 한국 집주인과 매수인 간의 현실 가격 차이가 많이 좁혀졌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시골집 가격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꾸준히 다양한 소식 만나보시길 바래요. 안녕!